자, 오늘은 또 경매 물건 하나 갖고 왔고요. 간만에 토지 경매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임야고요. 고영지원 경매 14개 2023 타경 80462 임야입니다. 그래서 사진을 딱 보시면 여기 임야가 이렇게 있죠. 근데 현장을 가보긴 가봐야 되겠지만 그렇게 높지는 않은 임야다. 그리고 자그마치 토지 면적이 7,524평. 와, 예, 꽤 큽니다. 개발하기 쉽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감정가가 46억 정도 됐었는데 지금 쭉 떨어져서 22억 한 7천 정도까지 떨어졌고요. 예, 임의 경매입니다. 그래서 소유자가 주식회사겠죠. 주식회사 땡땡땡땡이 소유를 했던 주식회사라고 했던 건 뭐냐? 요거는 어떤 개발자분이 개발을 하시려고 토지 매입을 진행했던 그런 땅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냥 저는 느낌이 옵니다. 이거는 토지 개발을 하려고 했던 땅이다. 그래서 지금 청구 금액이 7억 6천이 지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와, 입찰보증금이 지금 2억이 넘어요. 이거는 이 땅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큰 법인이나 아니면 정말로 토지 개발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또 이거를 받아가지 않고서는 낙찰이 좀 힘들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많이 떨어졌죠. 그리고 지금 시세나 이런 걸 봤을 때 나름 메리트 있는 가격 같아요. 그래서 한번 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3월 6일 날 처음으로 경매가 시작됐고요. 당연히 유찰됐고 변경을 한번 했는데 다시 유찰이 됐고요. 그 다음에서 그리고 요번에 이제 요만큼 떨어져서 49% 반가격에 이제 된 거죠. 처음에 46억이면 평당 한 60만 원 정도 됐던 거예요. 근데 지금 많이 떨어졌다. 자, 이제 토지 목록이고요. 예, 토지 목록 쭉 보시면 되고, 예, 도로를 확보를 했죠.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147평짜리가 얘하고 이 두 개가 제가 이제 지도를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얘가 이제 진입로를 확보를 위해서 얘를 또 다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진짜로 개발하고 싶었던 애는 아마 얘였겠죠.
얘를 개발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분은. 그리고 이제 진입로를 지나서 중간에 이제 모가지 같은 부분이 또 있습니다. 그래도 얘가 이제 800평이나 돼서 얘까지는 개발이 아마 좀 쉬웠을 텐데, 이노마를 개발을 하려다가 이 주식회사 땡땡땡이 뭔가 문제가 생기지 않았겠냐, 자금적인 문제라든지 뭔가 문제가 생기지 않았겠냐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뭐 임차인 당연히 없고요, 임야니까. 예, 소멸 기준 보시면, 예, 산림조합에서 예, 대출을 받았네요. 말소 기준 권리가 2019년도. 그러니까 19년도부터 이 임야를 개발하시려고 했는데, 그러게요. 왜 못했을까요? 19년도면 나름 나쁘지는 않았을 텐데, 토지 개발하고 이럴 때 나쁘지 않은 시절이었어요. 근데 이분은 어떤 사정에 의해서 일단은 개발을 못 하셨어요. 시간이 참 많이 갔어요. 네. 그러다가 다시 근저당 설정을 하고, 예. 하하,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 그냥 좀 궁금해서 저도 이렇게 쫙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지도를 보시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늘의 매물은 자, 여기 이렇게 있는 요 땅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예, 통일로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 여기가 이제 장곡리라는 곳이에요. 장곡리라는 곳이고, 여기가 이제 봉일천이라는 예, 파주에 있는 조그만 소도시입니다. 조그만 동네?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통일로가 이렇게 싹 지나가고, 여기가 이제 원래는 여기 이쪽이 이제 예, 그 미군 부대가 있었던 곳이에요. 이쪽이. 근데 여기 이제 미군 부대가 이제 쭉 가면서 여기 이제 파주 동문 센트럴 파크 아파트 예정이라고 나왔는데, 여기에 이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역시 지역주택조합은 다음에 제가 이제 말씀드릴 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결코 여러분들한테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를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미군 부대 공여지를 지금 개발하려고 하고, 이쪽에 이제 미군 부대 자리를 개발을 하면서 이쪽으로 해갖고 예, 여러 가지 예, 공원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개발 계획이 지금 발표된 상태예요. 근데 추진은 역시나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이제 개발이 이제 진행이 되면 아마도 여기까지도 좀 파급 효과가 있지 않겠냐. 대단히 아파트들이 여기 이제 들어오게 되면, 일단은 지금 이거 미군 공여지 개발 계획이 이제 진행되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 여기서 이제 요렇게 해서 예, 도로를 예, 지금 건축 중입니다. 예, 도로 개발이 이렇게 진행 중이에요. 자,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예, 여기 이제 로타리가 하나 생기면서 기존에 이제 여기 통일로하고 맞닥뜨린, 예, 설문동으로 가는 이 도로하고 이렇게 맞닥뜨리게 되겠죠. 그래서 이 도로를 갑자기 이거를 왜 하느냐? 얘를 하기 위해서다. 지금 이렇게 통일로에서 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그 설문 IC까지 가는 길이 좀 많이 복잡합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분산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파주시에서 얘를 개발시키려고 뭔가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도로를 내고 있다. 이거는 팩트다 라는 거고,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여기는 이제 보시면 이제 딱 케미칼 뭐 해갖고 여기 공장들이 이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쪽 지역에. 예, 공장들이 딱 들어가 있고, 여기 현대오토 에버 파주 IDC라고 해갖고 여기가 그 현대 인재개발원 해갖고 여기 이제 뭐 연수원 뭐 이런 개념으로 현대자동차에서 예, 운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동차인지 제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하여튼 현대 인력개발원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요 회사가 지금 딱 보면 상당히 넓게 포진돼 있죠. 와, 평수가 예, 7,000평. 아니, 대지가 지금 9,069평. 예, 이렇게 해서 어마어마하게 현대자동차 인력개발원 맞네요. 파주 캠퍼스가 이렇게 딱 있고, 오늘의 땅은 이분이 19년도에 요거를 20만 원에, 요거 20만 원에 요거를 구입을 하셨죠. 그리고 얘도 추후에 구입을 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20만 원이다. 그러면 그죠? 19년도 가격으로 하면 7,000평이니까 대략 이분이 한 15억에서 한 17억, 18억 정도의 이 땅을 애초에 구입을 하셨고 개발을 하려고 했는데 어떤 사유에 의해서 못했다라는 거죠. 아마 요 도로는 처음에 이제 확보했을 수가 있는데 도로 폭이나 이런 땅을 개발을 하려고 하면 도로 폭이 상당히 좀 중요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6m는 확보해야 되고 8m를 확보하라고 파주시에서 그렇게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 그 일단은 첫 번째 도로 문제. 그리고 또 하나, 자, 이제 큰 지도로 보시게 되면 와, 수풀이 그냥 빽빽해요. 예, 빽빽해요. 이 너무 빽빽한 이런 임야 있잖아요. 솔직히 아, 이게 개발하기 힘들어요. 이거 수목이나 뭐 이런 거 다 해야 되고 쉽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허가를 받는 과정에서 조금 삐그덕되지 않았겠냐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봐요. 자, 그래서 저는 좀 어떤 생각을 했냐. 요 땅을 딱 보면 요 땅도 지금 보면 법인이에요. 지금 법인이 이렇게 소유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현대에서 왜 여기 이게 다 이렇게 다 확보를 하고 있는데 모양 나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요 땅을 만약에 뺐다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해서 현대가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되게 모양 안 좋게 이제 땅을 갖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요 땅도 지금 법인인데 현대 게 아니겠냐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모양을 딱 보시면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봐요. 현대가 요 땅을 만약에 저희가 요렇게 이제 분할을 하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해서 현대가 여기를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먹어버리는 이런 구조가 되면 어떻겠냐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땅을 사시는 분은 이 뒤에까지 다 개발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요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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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잘라서, 예? 얘를 그냥 현대한테 이렇게 넘기는 방법을 생각을 하면 어떻겠냐. 욕심내지 말고 자기가 낙찰받은 가격에서 조금 아니 수고로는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현대에서 사줄지도 모르겠어. <laughs> 예. 근데 그냥 그런 생각을 저는 하는 거예요. 예. 뭐 그러면 어떻겠냐. 물론 이 땅 자체를 그냥 현대에서 다 낙찰을 받으면 좋겠죠. 근데 현대에서 알고 있나? 그거 모르겠습니다. 워낙 바쁜 곳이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경매라는 게 그래요. 옆에 땅이 나와 있는지도 몰라, 다들. 예, 모르는 경우가 아주 태반입니다. 예, 그래서 낙찰이 딱 되고 나서 낙찰 받으신 분이 이제 옆에 집 찾아가서 이 땅 사실래요? 그러면 왜? 그 땅이 뭐 얘기를 하다가 그 땅이 경매에 나왔었어요? 뭐 이러는 경우들이 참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욕심 부리지 말고 현대에 딱 팔고, 예, 이 도로를 이용해서 여기까지 개발하면 어떻겠냐? 예, 도로를 그냥 여기서 그냥 쭉 시원하게 이렇게 내버려. 쭉 내버려. 예, 딱 내서 여기, 여기, 예, 요런 모양이 되겠죠. 예, 요런 모양이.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한 세 필지 정도로 해갖고 도로 딱 내갖고, 예, 요거 이제 개발하고, 요 뒤에 덩치 큰 애는 현대한테 넘기면 어떻겠냐, 뭐 요런 상상을 해요. 그냥 저는. 이게 이제, 예, 그러게요. 저희가 하는 일이 이런 겁니다. 상상, 상상. 예, 물론 현대에서 뭐 최후의 보루는 있겠죠. 현대에서 안 한다 그러면, 예, 자본 여력이 된다라고 하면 이 뒤에 것까지 다 하면 돼요. 근데 이제 돈이 많이 들긴 하겠죠. 지금 다시 한번 보시면 일단은 22억이에요. 여기서 더 아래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왜냐, 저처럼 이 처음에 샀던 사람이 평당 20만 원에 처음에 애초에 샀었네? 그러면 나도 어이씨, 야, 걔가 망하는 거는 망하는 거고 나도 20만 원에 사고 싶어. 그러면 또 기다려 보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투자자분의 선택이죠. 그러면 저거를 지금 22만 원 정도가 된다라고 하면 쉽게 생각하면 평당 30만 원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30만 원 정도 되는데, 예, 여기다 이제 토지 조성비가 이제 필요하겠죠. 임야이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뭐 20만 원에서 30만 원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러면 평당 30만 원 정도의 예, 토지 조성비가 들어가지 않겠냐. 그러면 얘의 이제 만약에 30만 원의 낙찰을 받았을 때 예, 토목공사 비용 쭉 해갖고 30만 원이 든다고 하고 여러 가지 뭐 세금이나 뭐 이런 걸 따진다고 하면 얘의 원가는 평당 한 65만 원에서 예, 한 70만 원 정도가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러면은 얘를 도대체 얼마에 팔 거냐? 예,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저는 이거를 사시는 분이 야, 그래도 와, 22억에 낙찰 받고 그리고 또 이만큼이 들어가야 돼. 40억 투자했으면 남겨야 되잖아요. 그러면 따블은 쳐야 되지 않냐? 그러면 저는 원가가 이 정도 들었으니까 저는 한 130만 원에서 예, 한 150만 원 정도 사이에 요 땅을 이제 분양을 하면 어떻겠냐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요즘에 뭐 부동산 경기가 좀 안 좋다 보니까 제 생각이 맞아 떨어질지 아닐지는 뭐 저도 가늠을 하기가 참 애매합니다. 근데 아마도 제 계산대로 한 요 정도 가격, 예, 토지 조정해갖고 하게 되면 뭐 40억 투자해서 한 40억 정도 남기지 않을까? <laughs> 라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뭐 양도소득세나 뭐 이런 거 다 양도세 뭐 이런 거 빼고요. 그건 이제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은 매출 구조만 따진다고 하면 얼마를 남길 거냐, 순수익 말고요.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요 정도 남길 수도 있지 않겠냐. 이 정도의 자금을 과연 투입하고 그 정도의 개발 기간이나 버틸 수 있는 회사가 과연 누구일까? 좀 궁금하기는 합니다. 저는 지금 일단은 이 정도 자금력이 없어요. 물론 이게 다 뭐 40억이 들어가는 건 아니죠. 당연히 이분 대출을 이분이 하셨듯이 대출을 아마 일으키지 않겠냐. 그래서 현재 지금 요분이 예, 하신 금액에서 뭐 한 토지로만 해갖고는 지금 어쨌든 80% 대출이 나오니 예, 자기 돈 한 그래도 한 뭐 이것저것 해서 40억이 들어갔을 때 은행 이자나 뭐나 따졌을 때 자기 자본이 그래도 한 15억에서 20억 사이는 들어가지 않겠냐? 15억 정도는 들어간다. 15억 정도 투자해서 20억, 30억 버는 게임을 이분은 하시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이게 토지 개발이에요. 저렇게 큰 땅을 사서 뭐 한 1년이든 2년이든 허가되는 과정을 밟죠. 그리고 물론 낙찰 받기 전에 꼼꼼히 다 한번 따져봅니다. 이미 저 땅에 대해서 검토해 보고 있는 개발 법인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수지타산을 막 계산기를 엄청나게 두들기겠죠. 예, 그런 땅이 있다. 그리고 위치적으로 상당히 나쁘지 않은 곳. 예, 그래서 무난하게 한 100에서 150 정도면 팔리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땅입니다. 그래서 여력이 있으신 분들 한번 뛰어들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